안녕하세요, 에스버프입니다. 저희 몇 차례 공지 드렸던 것처럼 저희 멤버십 서비스 준비가 다 돼서 이 가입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지금 제작을 하고 있고요. 저희 뭐 가족, 에스버프 가족 이 멤버십 전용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도록 멤버십 가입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 방법은 이 피씨에서 그 유튜브 채널에서 유튜브에서 에스버프를 검색하시고 에스버프 채널 홈에 들어오시면은 이 구독 버튼 옆에 이제 가입 버튼이 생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걸 클릭을 하시면은 월 삼천구백구십 원 이 결제를 하시게 되면은 저희 멤버십 전용 영상들을 시청하실 수가 있고요. 뭐 핸드폰, 스마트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유튜브 앱에서 이 에스버프를 검색을 하시고 저희 채널에 들어오시면은 여기 구독 버튼 옆에 이 가입 버튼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걸 클릭하시고 결제를 진행하시면 되고요. 어, 아이폰 사용자의 경우에는 유튜브 앱에 아직 저희 멤버십 가입이 적용이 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어제 저녁 때까지 확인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유튜브 앱으로 접속을 하셨는데 이 가입 버튼이 없을 경우에는 앱이 아닌 이 사파리나 크롬과 같은 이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유튜브 접속하신 뒤에 이 가입을 진행하시면은 저희 멤버십 전용 영상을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저희가 멤버십으로 공개해드릴 영상들은 승무패 영상은 저희가 전체 를 멤버십으로 돌리면 기존의 구독자 여러분들이 전혀 보실 수가 없으니까 육 번 경기까지는 저희가 무료로 오픈을 해드리고, 예, 칠 번 경기부터 십사 번 경기까지는 멤버십 전용 영상으로 바꿔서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유럽 사 대 리그 주요 경기 분석, 그 주로 승무패가 라리가와 이피엘로 구성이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뭐 분데스와 세리아, 근데 뭐 승무패가 이피엘과 세리아로 구성이 되게 되면 분데스와 뭐 라리가 이런 식으로 승무패에 포함되지 않은 리그들의 주요 경기 분석과 뭐 지난 라운드의 간략한 리뷰를 해서 보내드릴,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올 시즌 초부터 계속 진행해왔던 K리그 원, 투의 정경기 분석 영상도 멤버십 전용으로 올라갈 예정이고요. J리그 주요 경기 분석, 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의 주요 경기 분석, 그리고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경기 같은 경우는 조별리그 첫 주, 이번 주에는 어, 대상 경기의 배당률이 오픈되지 않아서 저희가 뭐 인천과 그 울산의 경기 같은 경우는 분석을 해놓고도 저희가 공유를 못 드렸었는데 배당률이 나중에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대상 목록에 있는 경기들은 분석을 해놓은 것들은 바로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현재는 챔피언스리그가 조별리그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승무패로 포함이 계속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승무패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승무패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근데 얘네가 이제 십육 강 토너먼트부터는 경기 수가 충족되지 않기 때문에 어, <clears throat> 프로토 진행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추천 경기, 정경기 십육 강부터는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로파리그와 컨퍼런스 리그도 저희가 주요 경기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 이게 추후에는 챔스에서 떨어진 팀들, 유로파에서 떨어진 팀들이 플레이오프 치르고 할 때 승무패도 한 두 번 잡히기도 하죠. 그리고 A매치 기간에는 저희가 유로 예선이나 월드컵 예선, 이것도 주로 승무패로 잡히기도 하는데, 승무패 대상 경기 외에도 저희가 관심이 많이 가는 경기들, 주요 경기들 분석을 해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태극전사들의 활약 영상은 경기 결과보다는 이 우리나라 선수들이 어떻게 그 해당 경기에서 어떤 활약을 할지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추면서 요 영상은 저희가 기존 구독자 여러분들도 같이 보실 수 있도록 무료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토토 승무패 이런 승부 예측 관련 자료는 물론이고 다양한 해외 축구 관련 현지 뉴스, 부상자 정보 등 유익한 이런 내용들을 공유할 수 있는 멤버십 가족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네이버 카페도 저희가 시월 중에 오픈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다양한 정보들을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더 발전돼서 나아지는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